안녕하세요. 이제서야 보드게임이 궁금한 알렉스입니다. 오늘 저와 함께 확인할 보드게임은 바로 라스트 윌입니다. 보드게임 긱 평점 칠 점 이, 랭킹 사백이십육 위인 라스트 윌은 이천십일 년 씨지이가 제작, 판매하기 시작했습니다. 발매 당시 라스트 윌은 이클립스, 메이지 나이트, 킹덤 빌더 등 지금까지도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게임들과 함께 이천십이 인터내셔널 게이머스 어워즈 전략게임 부문에 노미네이트 되었을 만큼 그 게임성을 인정받았던 게임입니다. 라스트 윌은 펄서 이팔사구, 언더워터 시티즈 등을 디자인한 Vladimír Suchý의 게임으로 코드네임 시리즈와 갤럭시 트러커 등을 디자인한 그래픽 디자이너 토마스 쿠체로브스키가 라스트 윌의 세계관을 재미있게 표현하였습니다. 다양한 카드를 활용해서 가장 돈을 많이 소비하는 사람이 승리하는 게임, 바로 라스트 윌입니다. 네, 정말 기대가 되는 게임이죠. 그럼 지금부터 라스트 윌이 어떤 식으로 구성되어 있는지 저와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박스 겉표지를 함께 확인해 보시면 상당히 심플한 형태로 라스트 윌이라고 제목이 쓰여 있는 것이 보이고 그 밑에 한량처럼 생긴 아저씨가 있습니다. 멀리 보이는 집은 무너지기 일보 직전의 모습으로 보이고 어, 왼쪽에 보이는 사진에는 검은색 리본이 걸려 있는 것으로 보아 누군가가 돌아가신 것처럼 보이는데요. 지금 현 상황이 좋아 보이진 않네요. 이 게임이 앞으로 어떻게 진행될지를 약간 알 수 있게 해주는 삽화예요. 상당히 잘 된 삽화입니다. 뒷면을 함께 살펴보시면 뒷면 상단에는 라스트 윌 게임에 대한 간단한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오른쪽 상단에 보시면 파산하면 부자가 된답니다. 이게 뭘까요 도대체? 게임에 대한 간략한 설명 밑에 보시면 게임 세팅에 대한 이미지들이 나와 있고요. 그 이미지들을 봐서는 게임이 상당히 심플하게 진행될 것처럼 보이는데 구성품들이 어떻게 돼 있을지 열어보면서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라스트 윌 저와 함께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박스를 열었을 때의 모습은 바로 이렇습니다. 상단에 규칙서가 보이는데요. 네, 규칙서는 모두 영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규칙서 첫 장을 열어보면 왼쪽에 구성품에 대한 내용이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음, 이 내용을 바탕으로 구성품들은 체크해보면 좋을 것 같네요.
네, 라스트 윌에서 저와 먼저 확인할 것은 바로 게임 보드입니다. 게임 보드는 총 두 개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planning board입니다. Planning board는 양면으로 되어 있고요. 한쪽 면은 이 인에서 삼 인이 플레이할 때 사용을 하고 다른 쪽 면은 사 인에서 오 인이 플레이할 때 사용하는 것으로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보드 왼쪽에는 라운드 트랙처럼 보이는 것이 있고 중앙 상단에는 모래시계처럼 생긴 게 있습니다. 그 밑에는 카드로 보이는 것이 있고 각 카드가 나타내는 건 집처럼 보입니다. 부동산인가요? 다음으로 확인하실 것은 card offering board입니다. Card offering board 역시 양면으로 디자인이 되어 있고 한쪽 면은 이 인에서 삼 인이, 다른 쪽 면은 사 인에서 오 인이 플레이할 수 있도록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이, 삼 인용과 사, 오 인용의 차이는 배치할 수 있는 카드의 장수 차이인 것으로 보이네요. 카드들을 여기다가 배치해 놓고 가져가는 형태로 게임이 진행되는 게 아닐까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추가로 작은 게임 보드가 하나 있는데 이것은 supplemental card offering board라고 소개되어 있습니다. 한쪽 면은 삼 인용, 다른 쪽 면은 오 인용인데 card offering board 옆에 붙여서 사용할 것처럼 보이게 디자인이 되어 있어요. 아마도 이 인과 사 인일 때는 보드를 사용하지 않는 것처럼 보입니다. 이 인과 사 인이라는 표시는 따로 돼 있지 않네요. 네, 지금부터 저와 함께 확인하실 것은 바로 타일들입니다. 타일은 지금 보시면 엄청 잘 떨어져요. <laughs> 펀칭이 어마어마하게 잘 될 것처럼 보이, <laughs> 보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플레이어 보드입니다. 플레이어 보드는 총 다섯 개고요. 다섯 가지 색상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뒷면은 검은색 바탕에 선으로 그림이 그려져 있고요. 어, 상당히 깔끔하네요. 앞면에는 그 선에 전체적으로 색감을 입힌 듯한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음, 왼쪽에는 영부터 오 이렇게 뭔가 숫자가 그려져 있고 그 외에는 대부분 카드가 놓여질 것처럼 디자인이 되어 있어요. 색상은 전체적으로 약간 톤이 다운되어 있는 듯한 느낌으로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player board extension입니다. 추가로 카드를 놓을 수 있게 플레이어 보드에 이 타일을 연결해서 사용할 수 있는 것처럼 보이네요. Player board extension은 총 열두 개가 있고요. 어떤 조건이 달성되었을 때 늘려가면서 사용하는 것으로 보이고 그래서 색상은 모두 한 가지 색상으로 되어 있습니다. 안에 레이아웃이나 내용 또한 모두 동일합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money token입니다. Money token은 총 다섯 가지 종류가 있고요. 일짜리 일곱 개, 이짜리 열한 개, 오짜리 일곱 개, 십짜리 스무 개, 마지막으로 오십짜리가 열 개 있습니다. 머니 토큰은 대단히 압축이 잘 됐고 빳빳해서 약간 그 침 느낌을 줘요. 이것도 나름 괜찮은 것 같은 게 플라스틱이나 레진 같은 걸로 작업이 돼 있는 게 아님에도 불구하고 그런 느낌을 줄 수 있다는 건 상당히 신선한 것 같습니다. 타일과 타일들이 만나는 소리까지도 상당히 경쾌하네요. 지금 보시는 것은 Property Market Modifier 토큰이라고 합니다. 이게 이름은 엄청 긴데 토큰 개수는 딱 네 개예요. 플러스 삼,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이렇게 딱 네 개의 숫자가 표시되어 있고요. 그리고 붉은색으로 디자인이 되어 있고 사이즈도 살짝 작습니다. 네, 이 토큰들은 나중에 planning board에 랜덤으로 배치되는 것처럼 보이네요. 네, 라스트 윌에서 저와 함께 다음으로 확인하실 것은 바로 나무 component들입니다. 네, 이것은 wooden errand boy figure입니다. 모자 형태로 디자인이 되어 있고요. 플레이어에게 각각 두 개씩 돌아갑니다. 이 피규어는 총 열 개가 있네요. 이 모자 느낌이 상당히 이뻐요. 만졌을 때 촉감도 그렇고 세워놨을 때 그 마감이 상당히 잘 돼 있어서 모자가 정말 어떤 테이블 위에 올려져 있는 것 같은 느낌을 줍니다. 이것은 wooden action counter입니다. Action counter는 총 다섯 개가 있고요. 플레이어마다 한 개씩 돌아가는 것으로 보이고 색상은 다섯 개가 모두 동일한 걸로 보아 뭐 어떤 색상을 플레이어가 들고 있던지 크게 중요하지 않는 것처럼 보이네요. 이것은 wooden planning marker입니다. Planning marker는 총 다섯 개가 있고요. Planning marker의 경우는 색상별로 하나씩 있어서 플레이어에게 각각 한 개씩 돌아가는 걸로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wooden companion 토큰입니다. Wooden companion 토큰은 총 네 가지 종류가 있는데 개 토큰은 총 열 개가 있고 갈색으로 디자인이 되어 있고요. 말 토큰은 열한 개가 있고 도장하지 않은 나무 그대로의 색을 가지고 있습니다. 게스트 토큰은 여섯 개가 있고 핑크색으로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셰프 토큰은 총 여덟 개가 있고요. 이것은 흰색으로 디자인이 됐네요. Companion 토큰은 모두 동일한 형태로 디자인이 되어 있고요. 색상만 네 개로 나뉘어져 있어요. 사이즈는 좀 작은 알약 형태인데 아까 봤던 액션 카운터보다도 작습니다. 잃어버릴까봐 좀 걱정이 되는 그 정도의 사이즈예요. 이것은 wooden property value marker입니다. Property value marker 같은 경우는 금색으로 도장하려고 한 것으로 보이고 집 형태로 커팅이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wooden starting player marker입니다. 네, 선 마커죠. 검은색으로 팔각 기둥 형태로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선 마커는 당연히 한 개겠죠? 이것은 wooden round counter입니다. 라운드 진행 마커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팔각 기둥 형태인데 선 마커보다는 조금 높이가 낮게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라운드 카운터 역시 한 개가 있네요.
네, 라스트 윌에서 저와 함께 마지막으로 살펴보실 구성품은 바로 카드입니다. 지금 보시는 카드는 이벤트 카드입니다. 이벤트 카드는 총 서른한 장이고요. 뒷면은 이렇게 예쁘게 자전거를 타는 아저씨가 그려져 있고 앞면에는 다양한 이벤트들이 표시되어 있습니다. 왼쪽 상단에 보면 다양한 아이콘들이 표시되어 있고 하단에는 그 카드의 이벤트 이름이 적혀 있습니다. 가운데는 동전 같은 것 들이 보이네요. 삽화들은 전체적으로 생동감 넘치게 그림이 그려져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카드는 helper 그리고 expenses 카드입니다. 네, 이 카드는 총 서른아홉 장이 있고요. 뒷면에는 키다리 아저씨처럼 보이는 분이 그려져 있고 앞면에는 다양한 종류의 인물이나 이벤트들이 그려져 있습니다. 왼쪽 상단에는 이벤트 카드 때처럼 아이콘들이 그려져 있고요. 장소의 경우에는 특별한 액션이 없는데 helper들의 경우에는 어떤 액션이 그려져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property 카드입니다. 이 카드는 스물네 장이 있고요. 뒷면에는 멋진 집의 형태가 그려져 있고 앞면에는 다양한 부동산들이 그려져 있습니다. 왼쪽 상단에 보면 역시나 귀여운 아이콘들로 해당 부동산들을 구분해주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companion 카드입니다. Companion 카드는 총 스무 장이 있고요. 뒷면은 아름다운 여인이, 앞면에는 다양한 companion들이 그려져 있습니다. 어, 미리 나무 component에서 확인했던 그 네 가지 종류의 companion들이 있을 걸로 예상이 되죠. 지금 보시는 것은 special 카드입니다. Special 카드는 총 열일곱 장이 있고요. 뒷면에는 한 개에서 세 개까지의 왕관이 그려져 있고 앞면에는 이벤트와 helper 등에서 얻을 수 있는 카드들을 이 special 카드를 통해서도 얻을 수 있도록 되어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와일드 카드입니다. 와일드 카드는 총 두 장이 있고요. 이 카드는 그냥 모든 companion들이 다 그려져 있어요. 라스트 윌 카드에서 마지막으로 확인하실 카드는 바로 라스트 윌입니다. 라스트 윌 카드 뒷면에는 양피지 두루마리 같은 것과 깃펜처럼 보이는 것이 그려져 있고 앞면에는 삼촌의 영정사진과 함께 돈이 표시되어 있습니다. 네, 제가 라스트 윌 카드 sleeve로 선택한 것은 보드피아의 육삼팔팔 하드 카드 sleeve입니다. 네, 두께가 두꺼운 sleeve인데 이렇게 꽂았더니 정말 깔끔하게 잘 들어가네요.
네, 오늘 저와 함께 확인하신 라스트 윌 어떠셨나요? 돈을 최대한 많이 써서 파산해야만 이길 수 있는 게임이라는 매우 독특한 설정 때문에 많은 기대를 안고 선택했던 게임이었는데 구성품 역시 그 기대를 저버리지 않네요. 압축이 잘 돼서 튼튼해 보이는 타일들과 깔끔하게 디자인되어 있는 카드, 그리고 아기자기한 이 모자들까지 이렇게 잘 만들어진 구성품들로 즐길 수 있는 라스트 윌, 저는 벌써부터 기대가 됩니다. 라스트 윌은 아직 한국어화 되지 않은 게임입니다. 하지만 게임 내에 언어적인 요소가 매우 낮은 편이고 보드피아처럼 보드게임을 수입해서 판매하는 곳에 가시면 라스트 윌을 심심치 않게 찾아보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저와 함께한 이 시간이 여러분들이 라스트 윌에 대해서 좀 더 알게 되고 관심을 갖게 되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이제서야 보드게임이 궁금한 알렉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